휴대폰 결제는 디지털 기기를 통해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거나 결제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는 전통적인 신용카드나 현금과 같은 결제 수단과는 달리 휴대전화나 스마트폰을 통해 이루어지는 결제 방식입니다. 휴대폰 결제는 기술의 발전과 디지털화의 확산으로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결제 수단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휴대폰 결제의 작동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과정을 따릅니다. 앱 다운로드 및 등록. 먼저 사용자는 휴대폰 결제를 지원하는 특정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합니다. 그런 다음 자신의 계정을 등록하고 결제 수단 신용카드, 은행 계좌 등을 연결합니다. 상품 또는 서비스 선택. 사용자는 앱 내에서 구매하고자 하는 상품 또는 서비스를 선택하고 해당 상품의 결제 프로세스로 이동합니다. 결제 정보 입력. 사용자는 결제를 위해 필요한 정보를 입력합니다. 이는 주로 결제 수단의 정보카드 번호, 만료일, 보안코드 등과 결제 금액 등을 포함합니다. 인증 및 확인. 결제 정보를 입력한 후 사용자는 일반적으로 추가적인 인증 절차를 거쳐 결제를 완료합니다. 이는 사용자의 안전을 위한 절차로 생체 인식 지문, 얼굴 인식 등이나 추가적인 보안 코드 입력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결제 완료. 모든 정보가 제대로 입력되고 인증이 완료되면 결제가 완료되고 상품 또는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일부 앱에서는 결제 완료 후에 영수증을 제공하거나 이메일로 보내주기도 합니다. 휴대폰 결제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이는 소비자에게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만 있으면 결제를 할 수 있어서 신속하고 간편합니다. 또한 휴대폰 결제는 신용카드나 현금을 소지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도난이나 분실로부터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로나십구와 같은 전염병이 유행하는 상황에서는 접촉을 최소화하고 비대면 결제 방식으로 인해 보다 안전한 결제 수단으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휴대폰 결제에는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보안 문제가 가장 큰 우려사항 중 하나이며 개인 정보가 유출되거나 해킹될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신뢰할 수 있는 앱과 결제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일부 사용자는 디지털 결제에 익숙하지 않을 수 있으며 이에 대한 교육과 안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휴대폰 결제 시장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가 도입되면서 결제 방식과 사용자 경험이 계속 변화하고 있으며 미래에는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결제 시스템이 나올 것으로 기대됩니다.